Hi.
이제 도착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여수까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아까 내비게이션 치니까 네 시간 반 정도 나오는데 어, 운전을 해서 여수 쪽을 가보는 건 처음이라 어, 저기 왠지 김혜연 프로가 온 것 같은데? 맞다. 저를 본 것 같아요. 오. Hi.
뭐야, 예쁘다.
<laughs> 뭐지, 이 스무스한 주행은?
제가 아름다운 당신을 모시러 이 고급 <laughs> 에스유브이 렉서스 알엑스 사오공 에이치엘 모델을 타고 왔습니다.
네. 와. 오. 와우.
호정 프로님 안녕.
짝짝짝짝. <laughs> 되게 뭔가 부드럽게 다가왔어, 나한테.
앞에가 되게 예뻐. 음, 짐이 이렇게 많아. 어? 손이 없네. 열어라.
오, 신기하다.
<laughs> 제가 프로님 서비스.
오.
아, 서비스.
아우, 오늘 서비스 왜 이렇게 좋아요?
와, 이거 봐. 이렇게 말이 돼? 엄청 넓지?
어. 와, 골프백이 이렇게 가로로 실려? 네 명, 다섯 명도 실을 수 있겠다.
어, 되게 넓어. 아, 이거 진짜 다섯 명도 실 수 어.
우리 가방이 엄청 크잖아, 우리 골프백이. 왕년에 테트리스 좀 하셨나 본데요?
아유, 그럼요.
<laughs> 뒷자리 시차.
뒷자리에 실을까? 뒷자리.
뒷자리 한번 구경시켜주세요.
오케이. 너무 귀엽다. 여기 위에 딱이야, 지금. 아이, 저 신발 뭐야?
아, 나 진짜 신으려고.
너무, 너무 귀엽게.
아, 신으려고.
<laughs> 너무 귀엽게 있잖아.
<laughs> 어, 신으려고. 차 타면 바로 슬리퍼도 신어야 되는 건 국룰 아니니?
봐봐. 뒷자리도 거의 원래는 상석이야. 완전 상석. 되게 넓지?
오, 저 뒷자리 사면 돼요?
아니요? 무슨 말, 무슨 말, 옆에 타줘!
<laughs>
어우.
어, 귀엽다.
진짜 넓어. 여수, 경도, 세이지우드로 떠나보겠습니다.
어, 네 시간 삼십일 분?
아, 우리 일몰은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요즘 일곱 시 반쯤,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쯤 해지니까요.
<laughs> 요즘 일본 몇 시지? 네.
네 시간 반이거든요. 언니랑 나랑 한 요쯤 해가지고 한번 바꿔요.
어디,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중간에 우리 지금 이렇게 가야 돼요. 지금 삼백육십일 킬로미터예요, 세상에. 그러니까 요쯤에서 내 생각에는 어, 익산 쪽에서 예, 바꾸면 될 것 같아요.
헐.
그죠? 대충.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화면 진짜 넓어.
어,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넓어. 구름도 있고.
나랑 놀러 가는 기분이 어때?
행복해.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제일 큰 사이즈로 두 개예요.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언니 치즈 스틱 먹을래?
너무.
치즈 스틱 하나만 주세요.
Touching me like lightning, even it exciting.
야, 언니 하늘 봐봐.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아, 미쳤어.
너무 예쁘다.
my mind.
우리 이제 놀러 가는 거냐, 그럼?
You're from another planet.
그치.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우리가 가는 그 골프장이 여수 경도 세이지우드 골프장이에요. 언니 안 가봤지?
네. 안 가봤어요. 나 여수 자체를 가본 적이 없어.
나, 아 진짜? 경도가요, 섬이에요. 도잖아, 도.
어,
경도. 여수 밑에 있는 섬이야. 작은 섬.
제가 인터넷 봤는데 우리 배 타고 들어가야 된다고.
응, 응. 맞아요. 이 차를 타고 배가 오면 밑에 철판 같은 걸 쫙 깔아줘. 그럼 차들이 그냥 쭉 들어가.
오.
일 년, 이 년 이내로 다리도 놓을 거라고 하던데 그냥 아예 육로로 다닐 수 있게 했는지 모르겠네. 아직 그거는 없을 것 같아. 배 타고 들어갈 것 같아, 아마. 선착장으로 해서. 아니 지금 약간 긴장한 것 같은 이 두 손 꼭 잡은 핸들 뭐죠? 여사님!
Wanna taste the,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이야, 많이 왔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Hi! 와, 바닷바람 진짜 시원하다. 거의 도착했기 때문에 저희 내려가겠습니다.
예.
어, 우리 얼른 가서 차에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걸렸어요, 시동.
아, 너무 조용해서 나 하이브리드 차 처음 타봐.
하이브리드잖아요. 하이브리드잖아요. 하이브리드. 사실 나도 처음이야. 오, 오, 오 이런 거.
골프장 전용으로 들어오는 밥 먹고 짐 뺄까?
오, 골프채. 음.
경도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오케이, 이제 그만.
자, 이제 골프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정상 체온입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저희 렉서스 코리아요. 개인 차주이기 때문에 공일공 제가 핸드폰 번호 불러드릴게요. 네. 오, 신기하다. 오, 라카 번호가 나왔어요. 진짜 신기한 시스템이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세이지우드 골프장에 왔는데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골프장에 바다가 껴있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잘 플레이를 해볼게요. 안녕. 지금 막 일 번 홀 왔는데 어우 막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저도 이제 곧 몸을 풀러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저희 앞팀이 이제 막 티샷을 했어요. 앞팀이 티샷을 하고 끝날 때쯤에는 이제 몸을 다 풀어서 저도 치를 준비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When you want, when you want my love, you have to know you need. I don't want, I don't want hear that you're sorry now, now. 'Cause you had, 'cause you had time, but you lost it now, now. Hey now, hey now. Baby, if you call me, I will not answer my phone. Hey now, hey now. If you wanna see me, you have to wait so much. Hey now, hey now. Baby, if you call me, I will not answer my phone.
샷.
Hey now, hey now. If you wanna see me, you have to wait so much. All I need, all I need is your call, baby. Don't ignore my needs. When you want, when you want my love, you have to know you need.
샷.
올롤롤롤롤롤.
안돼.
호로로로까까까까까.
호로롤. 이거 는다. 이거 오디오 는다.
Wow.
와우.
Wow.
멘탈 갑.
도호 정확한 샷.
와, 멘탈 갑.
나 뭐라고 자꾸 받아줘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저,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겠죠? 같이 올 때.
드립이야, 드립.
가...
알코올만 다 나네?
같이 여행 오신 해프로님이 이렇게 맥주를 싸왔는데 이게 논알콜 맥주래요.
원래 코시국에서 지금 알코올을 코스 내 섭취가 안 돼요.
그래서 음. 아, 그래서 근데 이건, 이거는 너무 큰 것 같고 조그만 버전이 있는데 진짜 하이네켄이네?
네. 그래서 다, 다 같이 짠하는 거 이렇게 찍어주세요.
진짜 하이네켄이네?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진짜 논알콜.
아, 그래요?
완전 노랄.
아, 하나 드세요, 캐디님.
드세요, 드세요.
맥주 맛 음료수 약간 이런 거다.
언니, 우리 여기서 한 번만 더 찍자. 나 인스타. 샷.
샷.
우리 유튜버 쪼쟁님의 스윙을 한번 감상해볼까요?
제일 못 치는 아이언 오 번 아이언입니다.
자, 자칭 백순이라고 했는데 오늘 검증 들어가요, 바로.
네, <laughs> 백순찬입니다.
아, 네. <laughs> 네, 백순입니다. <laughs> 백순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Good shot. 아름다운 코스.
카메라가 지금 몇 대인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바, 반, 반가워요.
오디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유튜버 쪼쟁입니다.
<laughs> 아, 여기, 여기, 여기.
저희 카메라 이제 계속 켜고 있고요.
어.
<laughs> 네.
<laughs>
소개 한번 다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두잇골프, 뭐지 내가?
<laughs> 네, 맞구독.
<laughs> 맞구독. 여러분들도 맞구독.
맞구독.
맞구독. 아, 편집은 이제 뭐 눈 감고 하잖아요.
저, 그죠, 그죠.
어. <laughs> 안 찍혔다고요? 스윙이? 스윙이 안 찍혀서 지금 스트레스 받으신 이게 유튜버의 고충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찍히지 않은, 녹화 버튼이 눌리지 않은 카메라를 이렇게 아령으로.
아령 마냥 그냥.
헬린이 유튜버.
헬린이.
<laughs> 헬린이.
골프장에서 접하는.
엄마인데도 애기 같네.
얘 내가 마음에 드나.
애기 같네.
이렇게 세 분의 프로님들과 같이 라운딩 끝났는데 우리는 이제 서울로 돌아가는 일정만 남아있죠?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재밌게 잘 쳤어요. 렉서스 골프 여행 최고.
짱! 렉서스 짱!
여러분, 지금 시각 저녁 여덟 시 삼십오 분. 저희는 아홉 시 전에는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신난다. 재미난다. 진짜? 응. 신나 보이죠?
렉서스 코리아와 함께한 일박 이일 골프여행 알엑스 사오공 에이치엘. 여러분도 골프여행 갈 땐 역시 렉서스! 짧게. 아, 정말 정말.
자, 오늘은
끝!